경민씨, 뭐 하고 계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휴가인데 놀러 가고 싶은데 차도 없고 딸내미가 캠핑을 좀 가자고 하는데 캠핑용 차가 좀 필요한데 그래서 지금 고민이 되게 많습니다. 이걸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짜잔! 아주 기쁜 소식이 아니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오늘 캠핑차, 캠핑을 위한 차 바로 구했습니다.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아도 되고요. 모든 가족들이 다 데리고 이 차에 함께 타시면 캠핑을 갈 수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쌍용의 로디우스라는 차량이고요. 이천오 년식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이천오 년식이라면은 유명한 독일사의 벤츠사의 엔진이 들어있습니다. 나의 심장은 독일이다. 이거 꼭 기억하세요. 국산차랑 비교하면은 큰 코 다칩니다. 차량부터 먼저 보시죠. 이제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. 이천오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하고요. 역시 벤츠야. 전 차주분께서 리무진 시트를 하셨고요. 뭐 보시고요. 시트가 무려 전동 시트입니다. 차량은 굉장히 깨끗해요. 안에도 저희가 세차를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. 에어컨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약간 땀이 난 이유는 날씨가 더워요. 너무 덥습니다. <coughs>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뒷좌석입니다. 뒷좌석을 한번 가볼게요. 여러분, 놀랍지 않습니까? 아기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차 안에서 밥을 좀 먹이거나 과자나 음료수 아이들한테 줬을 때 다 흘립니다. 하지만 이런 책상에다 두고 먹으면 전혀 흘릴 일이 없겠죠. 저희가 이것도 양해해 드립니다. 뒷부분도 굉장히 넓어요. 거의 누워있어요. 예, 굉장히 편안합니다. 제가 오늘 몇 가지 강조를 좀 드릴 건데, 타이어가 전 차주분께서 새 걸로 아예 껴놓으셨어요. 대장 모두 다 손보실 곳 없고 휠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. 대표님, 그냥 제가 이거 인수하면 정말 진심으로 탐나는 차고요. 이천오 년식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키로수가 짧고요. 차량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. 이 차의 가격을 공개할 시간입니다. 이 가격을 듣자마자 저는 약간 좀 천천히 공개를 하고 싶은데요. 제 얼굴 조금만 더 보시고 이백만 원입니다. 이백만 원, 이백만 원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에게만 이백만 원에 드립니다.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긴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아니 근데 대표님이 진짜 이거 이백에 내놓으래? 잘못 들은 거 아니야?